저희가 기체에 붙이는 거, 질주모빌리티 공식 대리점 판매 제품임을 인정하는 제품이에요. 온라인은 고객님들이 붙이고 싶은데 붙이시라고 동봉해서 넣어드립니다. 근데 깜빡하고 못 넣었어. 꼭 붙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뭐지? 하지 마시고 <laughs> 기체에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온라인 구매는 어디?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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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
질주모빌리티. 오랜만에 조립하는 곳에서 뵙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온라인 주문 주신 고객님 기체를 출고하기 위해서 다 조립을 해놓은 상태인데, 온라인에 주문이 들어오면 이렇게 완조립을 해요.
조립은 다 일단 이렇게 완조립을 한다.
네, 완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앉았을 때 핸들 각도까지 세팅을 하고 브레이크 레버 잡았을 때 요것 또한 네, 위치까지 저희가 세팅을 다 해요.
좀 편한 위치?
계기판 위치, 기아 레버 위치, 키박스 그런 것들도 각도가 안 맞으면 저희가 다 조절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왜 온라인에서 질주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지, 왜 질주 모빌리티에서 구매가 많은지, 포장하는 일과 택배를 쌀 때는 어떻게 질주에서 출고를 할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궁금하실 수 있죠? 많이 물어보시죠? 택배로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나요?
아, 그렇죠. 그래서 엑스트론 자토바이 판매량이 꽤 많죠. 여전히 많아요. 오늘 출고가 나가야 돼요. 온라인에 나갈 때는 택배를 어떻게 포장하느냐 완벽하게 풀 세팅해서 해요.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이제
세팅하고 또 고객님이 하실 부분들도 있으니까.
그렇죠. 간단하긴 해요. 저희는 출고할 때 각도도 마킹을 해드리거든요. 이 핸들하고 여기 지금 페달 안 달아놨죠. 이거는 이제 고객님 직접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두 개만 하시면 되네요.
이 지금은 조립을 다 해놨고 테스트를 할 거예요. 저희가 어떤 테스트를 하냐면 시동을 걸어 볼 거예요. 전원을 켜면 잘 들어오는 거 확인을 저희가 해야 돼요.
전압 체크도 하실 거고.
배터리에 이상이 있는지, 뭐 계기판 이상이 있는지, 기계 이상이 있는지, 그리고 스로틀이 달린 기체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로틀이 잘 먹는지.
지금 잘 먹고 있어요. 그 다음에 페달로 했을 때도 작동이 되는지
파스 모드일 때.
잘 되죠.
네.
그리고 라이트도 잘 들어오는지 들어오죠.
켜주세요. 네.
다시 꺼볼게요. 잘 꺼졌죠.
네, 꺼졌어요.
이런 테스트가 정말 중요해요. 본사에서 받은 그대로 받은 또 그대로 고객님한테 출고를 안 해요. 모든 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업체도 있나요?
저희는 이런 테스트를 다 거쳐요. 후미등 잘 들어오죠, 불.
후미등. 네, 들어옵니다.
예. 그 다음에 체인기어.
변속이 잘 되는지.
변속도 택배가 갈 때 얘가 짓눌려서 조금 휘어지는 경우도 간혹은 있어요.
네.
하지만 대부분 그런 일은 없고, 그래도 테스트는 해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일단 이런 것까지 저희가 완벽하게 테스트를 한 후에 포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잘 되죠?
네.
안 맞으면 약간 세팅.
이렇게 돌려보면서 하시는 거구나.
그렇죠. 이렇게 원활하게 변속이 되는 걸 확인하고 저희가 출고를 합니다.
되는지.
그러면 많아요.
검수할 게 많네요.
이제 바람 체크.
마무리.
기체의 타이어 사이즈에 맞게 엑스트론은 한 앞뒤로 25 정도 PSI로.
25. 자동 펌프 판매하고 있으니까 같이 구매하시면 공기압 관리하시는 데는 차량도 다 맞기 때문에 편리하실 거예요.
아, 그렇죠. 공기는 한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바람 안 넣어도 펑크가 잘 나기 때문에.
펑크 남. 주로 그렇게 해서 오시죠.
바람까지 완벽하게. 검수는 끝난 건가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또 있어요.
저희가 사은품을 챙겨야 돼. 사은품을 빠지면 안 돼. 네이버스토어에 보시면 명확하게 기입을 해놨기 때문에 챙겨보도록 할게요.
네. 빠지면 서운하죠.
타노스 아머 아직까지 저희가 행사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공만 해드리는 거네요. 장착은 요청하지 않으셨네요.
고객님이 장착은 요청하지 않았어요.
장착을 요청하시게 되면 장착비는 추가로 발생됩니다. 펑크를 방지해준다. 안 나지 않아요. 방지해준다. 타노스 아머 했는데 왜 펑크 나요? 하시면 안 돼요.
헬멧, 휴대폰 거치대, 자물쇠.
헬멧, 핸드폰 거치대, 비밀번호 돌리는 형식의 자물쇠고요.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썼죠. 경보기.
경보기, 오, 경보기까지.
경보기도 저희가 글로 적어요.
뭐라고요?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걸 적는 게 아니라 충전 후 사용하시라고.
<laughs> 아, 충전은 충전하고,
충전을 해야 활성화가 돼요. 페달이랑 충전기랑 들어가 있어요.
아, 소모품들.
요렇게 챙겨야 빠지지가 않아요.
네.
저희도 사람인지라 일을 하다 보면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요 설치할 수 있는 공구, 페달, LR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설명서, 충전기 들어가 있어요.
아, 거기에 들어가요?
이제 다 넣었고,
아, 그래야 포장 공간을 겠네.
그러면 박스는 얘랑 얘랑, 얘는 그냥 기체 파손을 위해서 쿠션으로 끝.
같이. <laughs>
그 다음에는 핸들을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핸들에 마킹을 해 드릴 거예요. 마킹은 테이프로 하나하나 고객님들이 쉽게 할 수 있으면 좋으니까 붙이고 양쪽을 붙여요. 전화가 또 오네요. 이렇게 선을 그어 드립니다. 맞닿는 부분으로 해서 조여주시면 돼요. 맞닿는 부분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네네네. 영상 보시면 되게 쉬우실 것 같아요.
이거 볼트 4개 풀고 그대로 마킹 경계선 따라서 그냥 해서 조여주시면 끝나요.
네. 오.
간단해요. 이제부터 포장을 진행할 겁니다. 포장.
핸들 감았고요.
핸들을 분리할 거예요.
볼트 4개.
마킹을 해놨기 때문에 볼트 4개만 풀어서 조여주시면 돼요. 뜯고
그대로 끼워서 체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끼워줍니다. 4개 풀어서 핸들 체결. 이제 핸들을 이제 기체에, 이것도 안전하게 저희가 숙련된 기술로
기체에 붙이네요. 그냥 테이프 감는 거 아니에요?
감는 것도 다 기술이 있어요.
아, 기술이 있어요?
최대한 핸들이 몸통에 붙어줘야 박스에 간섭이 많이 안 생겨요.
아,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이대로 박스에 들어갈 거예요.
아,
완벽하게 검수가 끝나고 포장만 남았어요. 최대한 포장하기 좋은 박스는 놔두죠. 사이즈별로 있죠. 그래서 전기자전거들은 모든 제품들이 다 온라인이 가능해요. 어차피 내 집 옆에 매장들이 없거든.
그쵸?
그래서 온라인 주문하시는 분들 많아요.
응.
사은품에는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자,
이제 리프트로 박스에 넣기.
쏙!
들어가고 나면 딱 맞네요, 완전.
딱 맞는데 이 옆면들이 중요해요. 옆면들이 안 쓸리도록.
그렇죠. 쓸리죠.
그래도 공간은 충분히 포장재 넣기에는 딱 좋아요.
충전재를 크기에 맞게.
포장은 기밀인데 이렇게 하면 옆면에 부딪히질 않아요. 그리고 아주 좋은 포장재가 있죠. 타노스 아머.
아, 타노스 아머. 핑크색.
저희는 최대한 노력해요. 진짜 어떻게 하면 기체에 손상이 하나도 안 갈까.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완벽해.
전혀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아.
저희가 한 대를 팔기 위해서는 그냥 파는 게 아니에요.
그렇네요. 고객님들은 결과물로 이렇게 받으시지만 과정이 그죠?
가정이 순탄하진 않죠. 기스는 조금씩은 날 수는 있지만 최대한 이상이 안 생기게
최대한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죠. 이렇게.
거의 테트리스 공간 채우기 수준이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거의 다 되어가요. 끝은 아니네. 자, 헬멧 요 안에 공구.
사은품이 들어있던 공구와
혹시나 헬멧 때문에 앞에 기스 갈 수도 있으니까.
테이핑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밴딩을 해야죠. 밴딩을 해야지 포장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네. 오.
밴딩기 열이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걸 준비했습니다.
검수 완료 제품. 인증 스티커 같은 건가요?
맞아요. 고객님들이 저희 박스를 받았을 때는 검수가 완료된 거구나, 다 체크가 된 거구나. 초기 불량은 생길 수 있지만 처음에 작동 안 되진 않는다, 그런 인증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쓰는 거예요.
오, 1번 고객님이십니다.
모든 박스에는 이제 이게 붙을 겁니다. 저희 질주.
질주 제품들은 다 붙어서 가겠네요.
신중하게 붙여야 돼요. 오.
멋지다. 검수 완료 제품.
짜라잔! 질주!
네, 믿으셔도 된다는 거.
이제 열이 다 오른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에. 얘가 튼튼하게 잘 잡아줘요.
또 배송하시는 분이 잡기도 편하고.
마지막. 두 번 찝어줘야 돼. 끝!
포장 끝.
자, 이렇게 해서 출고 준비가 끝났습니다. 왜 질주에서 구매해야 되냐? 이렇게 완벽하게 점검한 후에 다시 풀어서 재포장, 검수 완료까지 저희가 인증을 하기 때문에 믿고 온라인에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구매는 어디? 바로 질주모빌리티. 안녕!
가시죠. 택배 보내러.
가야지.
가시죠.
가야지, 가야지.
가지러 안 오세요. 잘 가요, 엑스트론. 안녕.